중국은 식량 안보를 강조하며 대두, 콩 수입을 크게 늘리고 있습니다. 8월에는 대두 수입이 작년 동월 대비 30.6% 증가한 936만 2천 톤이었습니다. 올해 1에서 8월 누적 대두 수입은 작년 대비 17.9% 늘어난 7,165만 4천 톤으로 수입액은 작년 대비 8.6% 상승한 441억 1,500만 달러입니다. 이러한 노력은 중국이 대두 자급률을 높이기 위한 것이며 자급률을 10년 내 30.7%로 끌어올리겠다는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최근 동북 지역에서의 자연재해로 인해 대두 수확의 피해가 발생하고 있으며 이로 인해 올해 대두 자급률이 재평가될 수 있습니다. 호주의 석유 대기업 셰브론의 액화천연가스 LNG 생산 시설 파업이 시작되어 호주산 LNG 공급에 영향을 미치고 주요 수입국인 한국, 중국, 일본을 포함한 아시아 국가 및 글로벌 천연가스 시장의 우려가 제기됩니다. 노조와 셰브론 간 임금, 고용, 근무 조건 등을 놓고 협상이 타결되지 못하고 부분 파업이 시작되었으며 이로 인해 LNG 가격 상승이 예상되고 유럽 시장에서 천연가스 가격이 상승하는 등 영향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파업이 계속되면 아시아 국가들이 영향을 받을 것으로 예상되며 이로 인해 공급 차질과 가격 상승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나 전문가들은 실질적인 생산 차질은 발생하지 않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월스트리트 저널 WSJ의 보도에 따르면 애플은 미국과 중국 간의 경제적 긴장 상황에서 큰 위험에 직면하고 있으며 중국의 보복에 취약한 상황입니다. 중국 정부가 아이폰 사용을 제한하는 조치를 취하면서 애플의 주가가 하락하고 있으며 중국은 아이폰을 구매하는 큰 시장입니다. 이로 인해 애플은 미국과 중국 경제 전쟁에서 주요 타깃이 되고 있으며 이로 인해 기술 기업과 반도체 업체 등 다른 회사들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애플이 어떻게 이 상황을 극복할지는 불분명하며 안전한 기업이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글로벌 금융서비스 업체 S&P 글로벌의 아시아 태평양 수석 이코노미스트 라지브 비스와스는 아시아 태평양 지역이 앞으로 10년 동안 세계 경제에서 가장 빠르게 성장하는 신흥 시장 중 하나가 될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이러한 성장은 인도와 동남아시아 국가들의 대규모 경제 확장과 관련이 있으며 해당 지역이 전 세계 GDP 증가의 약 55%를 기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인도의 경제 성장률은 특히 동남아시아 국가들을 능가하는 7.8%로 높게 나타났으며 인도는 2030년까지 세계 3위 경제 대국으로 성장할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애플은 비록 현재 세계에서 가장 비싼 기업 중 하나이지만 인공지능 AI 분야에서 경쟁에서 밀려날 위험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알파벳, 마이크로소프트, MS, 아마존과 같은 다른 대형 기술 기업들은 AI 역량을 더욱 강화하고 있어 애플을 추월할 수 있을 것으로 예측됩니다. 이러한 기업들은 AI 분야에서 더 강력한 입지를 확보하고 있으며 애플은 AI와 관련된 전략이 부족하다는 지적도 받고 있습니다. 현재 이들 네 대 빅테크 기업은 모두 시가총액 1조 달러 이상의 기업이며 애플은 이 중에서 가장 큰 시가총액을 가지고 있지만 AI 분야에서 경쟁에서 밀릴 우려가 있습니다. 일본의 엔화가 계속해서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엔/달러 환율은 도쿄 외환시장에서 한 달러당 147.87엔까지 상승하여 작년 11월 이후 10개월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으며 올해 최고치입니다. 스즈키 슈니치 일본 재무상은 외환시장 동향을 주시하고 있으며 과도한 변동에 대한 대응을 배제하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엔화 가치는 지난 6일에도 한 달러당 147엔대를 기록한 이후에도 계속해서 하락하고 있으며 작년 9월 일본 정부가 달러를 팔고 엔화를 사들이는 개입에 나선 직후 한 달러당 145.9엔 보다 더 낮은 수준으로 되돌아갔습니다. 중국의 광둥성 선전시가 부동산 규제를 완화하고 홍콩과 마카오 주민에게 상업용 부동산 구매를 허용했습니다. 이 조치는 선전의 부동산 시장을 활성화하고 공실률을 낮추려는 시도로 보입니다. 이전에는 홍콩과 마카오 주민이 상업용 부동산을 구매할 수 없었지만 이제 가능해집니다. 선전의 부동산 시장은 최근 하락세를 보이며 코로나19 전후로 상업용 부동산 임대 시장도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이 조치로 인해 지역 부동산 시장이 활기를 띠고 세입자를 유치하는 데 도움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미국의 고금리 지속 가능성과 경제 호조로 달러가 6개월 만에 최고 수준으로 상승하고 있습니다. 달러 인덱스는 105대에 도달하며 미국 경제의 강세와 고금리 전망에 따라 상승하고 있으며 중국 위안화는 역사적으로 낮아지고 있습니다. 미국 경제 지표가 호조를 보이고 고금리 전망이 높아져 달러가 강세를 지속하고 있으며 중국은 위안화 가치 하락을 억제하기 위해 조치를 취하고 있지만 당분간 위안화가 약세를 이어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일본 엔화도 10개월 만에 최고치를 경신했으며 유로화도 경제 부진에 따라 최근 최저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수 통화가 달러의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영국 반도체 설계업체 아엄은 미국 나스닥 상장을 앞두고 내년 매출이 20% 이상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아엄 CEO 르네 하스는 데이터센터와 인공지능 AI에 대한 수요 증가로 2024년 매출이 11% 증가하고 2025년에는 20% 이상의 매출 증가를 예측했습니다. 또한 제품 가격 인상으로 인해 2026년까지 10% 후반의 매출 증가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아엄의 2023년 영업이익률은 29%이며 장기적으로 60%로 전망됩니다. 이 회사는 스마트폰 및 모바일 애플리케이션 프로세서 분야의 주요 기업으로 모바일 칩 설계 분야에서 90% 점유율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중국 화웨이가 최신 스마트폰을 발표하면서 중국 반도체 산업의 발전과 미국의 반도체 제재에 대한 도전을 더욱 부각시키고 있습니다. 그러나 화웨이의 기술 경쟁에서 여전히 한계가 나타나고 있으며 미국 제재로 인해 스마트폰 시장에서의 점유율이 감소했습니다. 화웨이의 최신 스마트폰에 사용된 칩은 중국의 칩 제조업체 중 하나인 SMIC에서 만들어졌으며 이는 아직 선도 업체들과 비교하면 뒤떨어진 수준입니다. 중국의 반도체 산업은 여전히 어려움을 겪고 있지만 미국의 제재로 인해 중국 정부와 업계가 협력하고 발전하려는 움직임도 보이고 있습니다. 중국은 미국 달러 의존도를 낮추고 외환 다각화를 위해 금 보유량을 10개월 연속으로 늘리고 있습니다. 중국의 중앙은행, 인민은행은 최근에 금 보유량이 약 29톤 증가하여 총 보유량은 2165톤으로 늘어났습니다. 이는 지난해 11월부터 이어진 금 매수의 일환으로 중국은 금을 활발히 매입하고 있습니다. 이는 금리 상승으로 인한 수요 약화를 상쇄하는 데 도움을 주지만 중국의 금 수요 집중으로 인해 취약성이 존재합니다. 이와 달리 다른 국가 중앙은행들은 금 매수 규모를 줄일 것으로 예상되며 중국의 금 매입은 미 달러화 의존도를 낮추기 위한 움직임의 일환입니다. 일본 내각부는 올해 2분기 4에서 6월 실질 국내 총생산 GDP 이전 분기 대비 1.2% 증가하여 연간 GDP 성장률을 4.8%로 전망하였으나 이는 이전 예측보다 하향 조정된 속보를 발표했습니다. 일본 경제는 작년 4분기 이후 3분기 연속으로 성장하며 흑자를 유지하고 있으며 자원가격 상승세가 무역수지를 흑자로 돌렸다는 분석도 나왔습니다. 그러나 노동자의 실질임금은 물가 변동을 고려하여 16개월 연속으로 감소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중국은 화웨이의 스마트폰 업적을 통해 첨단 제조업 분야에서 높은 목표를 세우고 전자정보 산업 활성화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이 계획은 국제적으로 경쟁력 있는 첨단 제조업 분야를 육성하고 5g 스마트폰 및 관련 분야를 강화하기 위한 것입니다. 중국은 또한 전자제조업을 국가 경제의 핵심 산업으로 지정하고 기술 혁신과 자립을 촉구하며 내수 진작을 지원하고자 합니다. 이러한 계획은 화웨이의 최신 스마트폰 출시와 관련이 있으며 중국 경제에 도움을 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중국의 전자제조업은 중요한 전략적 역할을 하며 장기적으로 기술 인재 육성과 교육 분야 투자가 필요합니다.